그다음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제 여기는 이제 아직까지 우리 2학년들이니까 보통 아이들은 대학 고등학교 1학년 되면 저는 스카이 갈 겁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꿈을 이제 2학년쯤 되면 이제 서울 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서울 지역을 준비한 학생들이 좀 있다면 학생부 종합전형 이제 기본으로 돼야 될 거니까 보시면 학생부 종합전형이 일단 뭔가 보시면 입학사정관 등이 참여하여 학생부를 중심으로 했어요. 자기소개서, 추천서, 면접 등이 이제 들어간 건데 자기소개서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학생부 기본 서류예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자기소개서가 제일 중요한 줄 아는데 그건 아니고 학생부가 잘 갖춰져야 자기소개서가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지, 학생부가 크게 볼 게 없다면 자소서를 아무리 잘 쓴다고 대학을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학교 생활에 충실하다는 것을 스스로 입증해야 된다. 생활기록부에 학교 생활 거만 적혀 있잖아요. 학교 바깥에 있는 건 전혀 적혀 있지가 않아요. 그럼 이제 가끔 이제 물어오는 질문이 뭐냐면 바깥에서 이러이러한 활동했는데 그거 자소서에 적으면 안 됩니까? 안 돼요. 안 된다는 게 불가능하다, 법적으로 안 된다는 의미가 아니고 쓴다고 효과적이지 않아요. 왜 아니냐면 학교 생활에 충실한 걸 뽑는 아이잖아요. 근데 내가 자소서에서 바깥에서 한 걸 적었다면 증명을 누가 해주죠? 아무도 못 해주잖아요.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는 건데 대학들이 신뢰하기가 어렵죠. 근데 학교 생활은 증명을 해주는 서류가 있어요. 어디에? 생활기록부에. 그럼 생활기록부에 있는 거를 자소서에 더 녹여 쓰면 그게 훌륭한 증빙 서류가 있는 거니까. 생기부에 있는 건 100% 진짜잖아요. 그래서 학교 생활에서 쓴 걸. 학교 생활 충실하다는 게 학원 가셔가지고 1등급 받아가 학교 생활 충실하다 하기는 어렵죠. 내신은 학원 가서 딸 수 있겠지만, 근데 비교과를 채우고 특이해서 다양한 걸 써지는 거는 선생님이 그 아이를 관찰해야 써지는 거니까. 그래서 학교에서 충실하다는 건 결국 수업에 충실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학업 역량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학업 역량이에요. 제가 좀 학업 역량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건데, 학업 역량이 안 된 아이를 와, 다양한 활동이 많았다고 뽑아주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는 조국 장관 따님 있을 시대고, 지금은 기본적으로 교과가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그 다음에 세부 능력이 되는 아이, 즉 학업 역량이 뛰어난데 부수적으로 더 많은 게 보여줄 수 있으면 훌륭한 아이인 거지, 교과 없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는 명심하셔야 돼요. 학생부 종합 전형은 보시면 학교 생활기록 제가 빨간색 했어요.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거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서류는 생활기록부, 자소서하고 추천서는 참고자료. 생활기록부 가지고 점수를 매깁니다. 자소서, 추천서는 점수 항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생활기록부를 먼저 본다.
그다음 이게 뭐냐면 이제 학생부 종합적 평가 요소 이렇게 돼 있는데 대학들이 이렇게 본대요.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 발전 이 네 가지로 분류를 해서 뭐 ABC든 ABC든 세 단계, 다섯 개 나누는 거예요. 그럼 또 학업 역량 안에 또 이런 것들이 쭉 다 들어가겠죠. 이렇게. 이거는 이제 발전 가능성, 성실성, 도덕성, 전공, 인성이고 위에는 전공 적합성 이렇게 될 건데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제가 앞에서 했어요. 학업 역량. 이 제일 중요하겠죠. 두 번째 뭘까요? 두 번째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네 번째는 알아요. 뭘까요? 인성. 나 인성 쓰레기예요. 적을 아이들은 없다는 거예요. 다 인성이 좋은 아이들이에요. 생기부도 좋아요. 자소서에도 좋아요. 선생님이 거짓말했을 때 안 쓸 거예요. 그럼 인성은 다 좋을 거니까. 그러면 학업 역량, 전공적 합성, 발전 가능성 아닐 건데 발전 가능성, 뭐 리더십, 내가 리더십이 없다고 쓸 아이들은 없을 거니까. 그럼 결론적으로는 학업 역량하고 전공적 합성에서 중요 승부가 날 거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학업 역량을 단순 숫자로만 판단하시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보시면 학업 역량을 학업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기초 수학 능력. 대학에서 이 아이가 공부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겠다는 거예요. 지금 잘하는 아이는 교과 전형이에요. 숫자로만 보니까. 대학 가서 잘하는 아이가 종합 전형이에요. 교과 성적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학업 역량이나 발전 가능성을 뽑아주는 게 우리 대학 와서 잘해야 되잖아요. 그때 그 학업 역량 크게 학업 성취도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학업 태도와 학업 의지, 탐구활동 이렇게 될 건데 학업 성취도는 이제 간단하죠. 생활기록부에 보시면 등급 나오잖아요. 등급 나오고 원점수, 평균, 표준점수 나오잖아요. 이런 숫자가 좋으면 좋은 거죠. 학업 성취도. 그 다음에 학업 태도와 학업 의지는 뭐냐? 아, 근데 여기 이걸 숫자로만 보느냐 하면 이런 게 있어요. 국문과예요. 국어 1이고 영어 3이 나가 있어요. 국문과 지원하는데 국어 3이고 영어 1인 아이가 있어요. 교과 전형으로는 2등급 똑같잖아요. 종합으로 누구 뽑을까요? 국어 1아이를 뽑아야 되겠죠. 학업 성취도도 정량적 숫자만 보지 않고 정성적으로 볼 수도 있어요. 성적이 계속 올라가는 아이가 있고 성적이 계속 떨어지는 아이가 있어요. 누굴 좋아할까요? 올라가는 아이를 좋아하겠죠. 정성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숫자를. 그다음 학업 태도와 학업 의지, 이건 어디 있을까요? 세특이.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에. 근데 이거를 적으려면 선생님들은 강의식 수업을 하시면 적을 거리가 없어요. 어떻게 해서 하셔야 되겠어요? 과정평가 40% 법적으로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과정평가를 열심히 하셔야지 저걸 적을 수 있어요. 과정평가 힘들지만 충실해야 되는 이유가 있고, 올해부터 교육부가 또 이야기했잖아요.
엄마표 숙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학교 안에서 과정표 끝날 수 있게 하겠다. 그런 게 충실이 된 아이면 선생님은 적을 거리가 당연히 많겠죠. 학업 태도와 학업 의지가 거기서 표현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탐구활동, 교과활동. 그러면 수업을 열심히 들었어요. 궁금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질문, 선생님한테 무조건 손 들고 질문하면 자기 주도적이지 않지 않나요? 어떻게 해야 돼요? 책도 찾아보고 인터넷 찾아보고 호기심을 활용해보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보고서도 한번 써보고 그게 탐구활동이잖아요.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들어서 자기가 지적 호기심을 발현한 거. 그래서 내가 그 과로 가겠다. 얼마나 이게 싹 소리가 훌륭하게 그렇게 돼야 되는 거지. 아, 1.5면 경영, 2.0이면 경영 어렵고 국문 이런 거 아니에요. 2.0이라도 경영 갈 수도 있어요. 1.5보다. 이유는 이런 게 잘 갖춰진다면 가능하다는.